59타입 유닛입니다. 입구에 신발장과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. 입구 팬트리입니다. 중문도 있습니다. 공용 화장실은 욕조가 있습니다. 작은 방은 넓게 사용할 수도 있고 나누어 두 개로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. 붙박이장도 있습니다. 자녀들을 키우기에 적당합니다. 반대편에서 본 모습입니다. 중앙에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. 주방과 거실의 모습입니다. 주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주방에서 본 거실의 모습입니다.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. 부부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. 발코니가 있는 침실입니다. 안쪽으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부부욕실의 모습입니다. 59타입 2억 5천부터 84타입 3억 5천부터.